혼자 사는 집치고는 좀 커. 그럴 거면 저 놀리지 말고 임대를 놔요. 호주 워홀 느낌으로. 어차피 형 여기서만 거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야, 너 이거 좀 살아있다 아직까지.
아유, 재밌어.
괜찮네. 괜찮네. 근데 여기가 풍수지리적으로 좀 좋다고 해서 내가 일로 이사 온 거야.
설기됐네 또 물었네. 풍수지리.
맞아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우리 동혁이 형 어떻게 지내요?
이제 들어줍니다.
후동혁 오랜만에 만났는데.
똑같이 지났지 뭐.
에?
똑같아. 야, 재미가 없어 요즘 사는 게. 재미가 없어 요즘 사는 게.
진짜요? 어머머머머.
형 커피숍도 하잖아요 지금.
그거는 뭐 그냥
약간 요새 좀 경기가 부침이 있죠.
여러 가지 뭐 안 좋은 사건들이 많이 있었고.
조동혁 씨가 카페도 하네요.
네.
몰랐네.
최근 몇 년간 코로나 때문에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진짜 힘들었거든요.
일단은 뭐 몸 조금 쾌유하는 게 먼저고, 그리고 혼자 살림하는 게 아니고 살림을 차려야지.
또 허리도 아프고 막. 그렇지, 그렇지.
아휴.
아니면 나랑 뭐 너튜브 이런 거 하나 해요 형님.
오!
뭘로? 에? 나 혼자 산다 말고 뭐 늘 혼자 산다 이런 거 있잖아요. 꼭 예. 늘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결혼 안 하고 30년 뒤에도 영양제 30개씩 때리고.
여기다.
어? 대신에 한 1년 정도는 내가 보기에 수익을 바라지 말고 예. 약속 하나 해야 돼.
네.
왜, 뭔 약속?
짜증내지 않기, 욱하지 않기.
어머나, 어머나.
형 약간 카메라 앞이랑 뒤에가 좀 솔직하잖아.
어머머머머머머머.
보통은 이제 뭐 카메라 뒤에서 만약에 뭐 불만사항이 있으면 야 동혁 일로 와봐. 야 여차여차 해갖고 이거 좀 그러지 않냐 이래야 되는데 녹화 들어가는데 카메라 앞에다 해놓고 야!
아, 조동혁 약간 저런 스타일이구나.
옛날 생각 안 나? 우리 심장이 뛴다 할 때 어?
야. 그냥 내려갈게요.
한강에서 뭐 수중훈련 하는 건데 혼자 갑자기 물에 안 들어가 뭐 들어가래.
그냥 뛰지 않고. 그냥 내려가는 거
느닷없이. 아이고 왜? 이랬더니 형! 감기 걸린다고! <laughs> 야 살다 살다 그 해에 내가 들은 핑계 중에 가장 옹졸해.
아, 내가 그랬냐?
오, 너무 솔직해.
아, 나 진짜.
내가 그때 느꼈어. 너튜브 해야 된다. 네, 왜냐면 그게 매력이잖아요.
아, 그래?
지금 동혁이랑 할 것 같은데 이거.
반 넘어온 것 같은데? 반 넘어왔는데?
아니, 새해부터 와가지고 기빨리게 왜 이러는 거야? 그래서 그때 그랬잖아. 네가 누구 오신다 그랬다고.
네. 어? 맞아, 맞아.
언제 오시는 거야? 아, 그럼, 오세요.
어.
누가 또 오나 봐요.
아, 그때 그 풍수지리 하시는 분 얘기했잖아요.
오셨어요? 네, 오세요. 오셨어요. 예, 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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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
아유, 오셨어요.
반갑습니다. 네.
네.
반갑습니다.
누가 온 거야?
자, 네, 편하게, 프리하게. 제 집은 아니지만 선생님 여기입니다.
아!
많이 뵀는데?
연초니까 이 형의 분위기를 바꿔주고 삶의 활력을 줄 수 있는 집안 분위기의 조성을 위해서는 제가 나서는 것보다는 좀 전문가가 직접, 예, 같이 오는 게 좀 좋지 않을까.
맞아, 맞아.
그렇지.
전문가 말은 들어.
아우, 동혁아, 우리 집에도 좀 모시고 오지 그랬냐.
안 되나, 우리 집에 오셨다가 박준형 씨부터 치우라고 할 수도 있어요.
아, 제가 그러면 화를 불러오는.